안녕하세요. 두바이 초콜릿 만들었는데요. 이거 클레이로 만들었어요. 재료 소개해드릴게요. 이게 구르면 되게 바삭한 소리 나요. 이 클레이가. 들, 보여드릴게요. 구름 클레이라는 거예요. 예전 서울시 대림시장 갔다가 서울, 서울 뭐 그 법쪽에 있는 문구점에 샀어요. 이게 뜨개질 할 때 쓰는 실인데 제가 아주 얇게 얇게 잘라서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카라이프 이거고요. 이게 소스예요. 이름 까먹었어요. 다음에 만드는 거 찍어볼게요. 이제 이거 이게 굳지도 않아서 이거 이 굳은 것으로 들려볼게요. 소리 되게 좋죠. 그럼 이만.